안녕하세요. 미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색깔 룬 공략으로 찾아왔습니다. 예전부터 플레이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런 제작의 룬이 아닌 색깔 룬들을 보신 적이 있으셨을 텐데요. 어디에 쓰는지 모르는 정체불명의 룬이라 버리셨던 분들이 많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색다른 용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텐데요. 몰랐던 용도까지 하나씩 말씀드리면서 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룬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과자 같은 생김새에 반짝임이 있는 아이템인데요. 예전 버전에서는 분해 태블릿으로 갈아서 분광유사를 만들었지만 지금 버전에서는 이 무지개 룬만이 제 분해 태블릿으로 분광유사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버려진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작의 룬과는 다르게 크게 쓸모가 없었고 동굴 수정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고요. 특정 색깔 룬은 쓰임새가 있으니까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시는 분해 태블릿입니다. 분해 태블릿으로 무지개 룬을 제작돼 놓게 되면은 분광 유사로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 하지만 무지개 룬은 다른 룬을 모아야 하기에 가성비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분해 태블릿은요. redstone과 블레이즈 가루, 네더 석영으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분해 태블릿을 가지고요. 제작대에 분해 태블릿과 무지개 룬을 넣게 되면은 이렇게 분광 유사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분해 태블릿은 제작칸에 그대로 남게 되니까요. 하나만 만들어 두면 계속 쓸 수 있겠죠. 다음은 워프스톤의 재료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룬의 색은 사용처가 거의 없지만요. 보라색의 룬 같은 경우는 워프스톤의 재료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다른 룬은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도 보라색 룬은 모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굴 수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땅속에서 이런 파란색의 동굴 수정과 빨간색의 동굴 수정을 보게 된다면 캐서 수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이 동굴 수정은요, 섬세한 손길이 있어야 캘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섬세한 도구가 발린 도구로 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캐지 않고 그냥 캐게 되면은 동굴 수정을 얻을 수 없으니까요. 이렇게 꼭 섬세한 손길이 있는 도구로 캐시길 추천드릴게요. 여기서 보라색 룬을 많이 필요한데요.
이 보라색 룬 같은 경우는요, 아까 제가 말했던 이 파란색, 남색 동굴 수정과 빨간색 동굴 수정, 그리고 돌로 이런 보라색 룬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보라색 룬은요, 엔더의 그 탈리스만과 엔더의 보석, 그리고 보라색 룬 4개를 합쳐서 이런 warpstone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Warpstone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 warpstone을 사용하게 되면은 지금까지 찍었던 warpstone, waystone 목록을 볼 수가 있고요. 누르게 되면 경험치의 손실이 없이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 됩니다. 물론 이 warpstone은 쿨 타임이 있으니까요. 이 대기 시간만 지나게 되면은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인챈트 장비의 반짝이 색 변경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의 이름을 바꾸는 것처럼 인챈트의 색을 바꿀 수 있는 시스템도 있는데요. 기존의 인챈트 색은 파란색이나 흰색으로 이렇게 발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색깔 룬을 이용하면 이 반짝이는 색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칼은 반짝이가 색이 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모루에다가요, 일반 칼에다가 이런 룬을 합치게 되면요, 색이 변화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레벨은 1이 소모가 되고요. 자유롭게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자신이 원하는 색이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인챈트 색을 바꿔서 자유롭게 원하는 색으로 꾸밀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때 조건은 뭐 따로 없으니까요. 색에 따라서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요. 여기서 검은색은 인챈트 반짝임을 없애니까요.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는 엔드 포탈입니다. 우리가 엔드 포탈에는 엔더의 눈을 넣어서 엔더월드로 갈 수 있는 포탈이 열리게 되는데요. 이 색깔 룬도 엔더 포탈에 넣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엔드 포탈에 룬을 넣게 되면 차원이 열리게 됩니다. 이때 색깔 룬을 넣는 엔드 포탈은 엔더월드로 가는 것이 아닌 같은 색의 포탈로 이동하는 법칙을 갖게 되는데요. 색깔 룬이 바뀐 엔더 포탈을 한 개만 있으면 멀미를 얻으면서 그냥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요. 같은 색의 포탈이 있다면 서로 이동할 수 있는 포탈이 완성됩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이 룬들을 넣어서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빨간색의 룬을 넣게 되면요, 이런 엔더 포탈이 열리게 되고요. 이때 그냥 들어가게 되면 멀미를 얻으면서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빨간색의 룬이 있다면은요, 이렇게 활성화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이쪽 빨간 룬 엔더 포탈에 들어가게 되면요, 반대쪽 엔더 포탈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때 색깔에 따라서 따로 연결되기 때문에요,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포탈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때요? 이런 기능을 아마 모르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것을 어디에 활용할 수 있냐면은요, 바다에서 있는 외땅, 해양 간이기지 같은 곳에 침대가 있고 엔더포탈이 있는 곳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 곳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처럼 쓸모가 없었던 색깔 룬에도 찾아보니 이런 다양한 역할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꾸미기, 텔레포트 등 다양한 쓸모가 있으니까요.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이것으로 색깔 룬 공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바!